실방 켰어. 이거 일부러 건쳐줘야 되겠다. 자, 일부
이게 찍혔어.
코너
에헤, 엄마 방송 들어와.
가격 대박이여라. <clears throat> 소미다육님 어서오세요. 백영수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은지네 다육의 은지 엄마입니다. 행복해 수원님 어서오세요. 주관이에요? 이순아님 어서오세요. 소미다육님 제신이의 오른쪽 집요 안 팔아요. 블랙탑님 어서오세요. 소미다육 은지님 안녕하세요. 계속 소미다육만 나오네. 쓰지만 댓글은요. 그만. 빨리 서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
<laughs>
자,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오, 너무 예쁘다. 오, 자, 인사 한번 하고.
언니 택배가 왔을 거야.
응? 자, 안녕하세요.
택배가 왔어.
네, 안녕하세요. 오른쪽 찜요? 어디 갔어? 오른쪽. 오른쪽 찜? 요거 찜?
왜 난 안 준다더니.
박은지는 앉아.
아, 감사합니다.
제시나예. 뭔데?
블랙탑님 퇴근하셨나요?
네. <laughs> 네.
<laughs> 아, 엄마 이렇게 보니까 엄마 얼굴에 살이 붙은 것 같다.
풀립바다님, 에코님 어서오세요. 네. 최정란님 어서오시고요.
앵글을 좀 이렇게 못생기게 찍습니까? 좀 이렇게 딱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딱 올려서.
안녕하세요. 뿡뿡뿡뿡. 야, 너무 많이 보이지 않냐?
안 보고 싶은데요.
엄마? 누가 그래서 안 보고 싶은데요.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 네. 자, 이게 더 이뻐요.
이게 더 이쁘지.
자, 우리 은지님.
그치. 너무 이렇게 밑에서 찍어. 안녕하세요.
안 보여? 자,
안녕하세요.
알치? 자, 추워가지고요.
돌려주세요.
닮았어요?
돌려주세요.
닮았어요? 닮았어요?
안 닮았어요.
내가 더 이쁘다, 야.
안 닮았어요.
내가 훨씬 더 이쁘구나.
아니야. 현주 이모가 그랬어. 엄마는 안 예쁘대. 난 예쁘대.
요거 쌍꺼풀 제가 만들어준 요거 자연산이에요. 자연산.
이거 아빠 쌍꺼풀 아니야?
내 거야.
아빠 같은데.
나도 쌍꺼풀 있잖아, 봐.
아빠 한쪽만 있는 게 나랑 그거였어.
에이, 내가 더 잘 만들었어.
피곤하면 생겨.
왜 그래?
이제 옆으로 또?
응. 자, 여기 태수님. 자, 태수님 인사 한번 해요. <laughs> 멋지죠? 나훈아 닮지 않았어요? 자세히 옆으로 한번 봐봐봐. 이쪽, 이쪽. 자, 나훈아 닮았잖아, 나훈아. 저작권이 엄청 심하대, 나훈아. 노래. 테스형, 그거.
패스.
응, 응. 나훈아 닮지 않았어요? 닮았지요? 그죠? 아.
착각하세요?
옆에 은지가 예쁨요. 엄마 착각이래.
알겠어요. 그럼 뭐 착각으로 살지 뭐. 자, 감사합니다. 나도 얼굴 안 예쁘다니까 갈 거예요. 자, 좋아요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해맑은 모습이 이쁜데 며느리가 안 되네, 은지.
네. 해맑은 모습이 이쁜데 며느리가 안 되네, 은지야. 미니 언니 성질 더러워요. 박씨들 성질 고집 세고요. 더러워요, 성격.
에이, 승질 들었어. 엄마랑 일 못했어.
자,
착하니까 하는 거.
정님, 사장님 예뻐요 그랬어. 자, 정님 내일 영상에 들어오셔서 네, 들어오세요. 선물 드릴게요. 오희정 사장님이 최고이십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하숙기님 어서 오시고요.
<laughs> 오늘 영상 보여줘요.
자, 풀립바라님 어서 오시고요. 최정란님 어서 오시고, 로또 연지마님, 행우님 어서 오세요. 풀립바라님 안녕하세요. 블랙탑님 은지양 수고가 많아요. 네, 감사합니다. 누구신지요? 자, 김금희님, 행복해 수원님 어서 오시고요. 오희정님 퇴근하고 있어요.
근데 애기 간식 애기야, 애기야.
뚜이님 어서 오세요. 자, 배성홍님 식사하셨어요?
제가 말만 걸면 꼬리 내리고 이러고 도망.
네, 오늘 그거 들깨 칼국수 먹었어요.
한 번도 안 때렸는데. 나랑 같이 놀았는데.
고산 할매님 어서 오세요. 김망치님 어서 오시고요.
애기야. 얘 이름이 또또였나요?
뭘 해도 이뻐요.
또또야.
자,
간식. 애기야, 간식.
최정란 목소리 들으면 기분 up down. 은지양 너무 예뻐요. 근데 안 팔려요.
앉아. 앉아.
은지양이 안 팔려요.
앉아. 옳지.
김혜경님 어서 오세요. 정님 닮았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애기야. 애기야, 어딨니? 봐봐, 애긴 내 옆에 있지도 않아.
근디요 은지는 누구 닮아서 그리 이쁘대요.
다 먹었어. 애기야.
김정숙 닮았어요. 둥이님 은지양 엄청 이쁘네요. 은지씨 목소리도 예쁘고 얼굴도 예뻐요.
저녁에만 저랑 친한가 봐요.
걔가 어두워지면 눈이 잘 안 보이나 봐, 은지.
얼마나 기대고 있어. 애기야.
아주 요 왔다, 야.
또또야.
얘는 엄마잖아.
응. 애기야.
하숙기님 어서 오시고요. 네.
우리 집에도 애기 많은데.
오희정님, 사장님이 최고십니다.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영수님 2부 놀러 오셨어요.
너네 이거 여기서 먹어.
네, 고맙습니다.
놓고 갈게.
오늘 영상 보여줘야지.
언니가 내일 다음에는 뼈간식 갖고 올게.
<laughs> 배성홍님, 네, 어서 오세요.
뼈간식. 할머니거리다. 뼈간식 만들어 올게. 메추리 말려.
지금 제일 예쁠 나이잖아요. 25이라. 얼마나 예쁘겠어요. 정숙 언니 이쁘니 딸은 더 이쁘죠.
엄마가 있으니까 기세가 사네.
아유. 야, 행우님이 뭐라 했는지 알아? 정숙 언니가 이쁘니까 딸이 더 이쁘대. 여기다 걸어.
나 엄마 안 닮았는데.
우리 간이랑 똑같은 얘기한다. <laughs> 엄마 안 닮았는데?
정아님 어서오세요.
아니, 내가 맨날 아빠 닮았어, 너 아빠 닮았어 이랬거든.
미정친구 어서 오세요. 윤호 할매님 네, 밥 먹었습니다.
근데 우리 신랑이 아, 우리 간이가 역시 이쁘긴 해. 그랬더니 그 유치원 때 엄마 근데 나는 아빠 닮았지.
자, 좋아요. <clears throat> 아니야, 닮았어. 아빠 닮았어.
아이고 나를 못 사.
자,
봐봐, 또또는 나 이렇게 좋아해.
어.
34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응.
자, 좋아요.
또또야, 또또야, 우리 예뻐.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필요합니다.
또또야. 다음에는 뽀까시 갖다
자, 시작해 볼까요? 요거 아까 전에 제가 1부에 올려드렸던 제시니에.
줄게. 엄마가 다음에 주려고 며칠
자, 조용히 하고, 엄마. 조용히 해, 임마. 제시니에. 자, 좋아요 80명 되면 이벤 거한 거 하나 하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옆으로 앉아야 될 것 같아요.
귀여워.
자, 제시나의 문양 엄청 좋고요. 자, 21번 5,000원 갑니다. 5,000원. 빨리 해요. 자, 21번 5,000원. 자, 엄청 예쁜 아이 21번 5,000원 갑니다.
기다려.
울 아들 24살 은지양 훔치러 가야겠다. 울 아들 24살. 24살? 너 몇 살이냐?
나 25.
한 살 연하 괜찮아. 자, 에코님 되셨습니다. 자, 요거 제시나의. 자, 요거는 또 문양이 더 특이해요. 자, 요거 5,000원 갑니다.
10,000원?
33번 다. 2두는 5,000원, 3두는 8,000원, 4두도 8,000원. 4두가 별로 없어요. 네. 자, 엄청 예뻐요. 모양 특이해요. 자, 33번. <clears throat> 두이님, 네, 되셨습니다. 자, 요것도 제시나의, 요거 4두예요. 자, 8, 제시니에, 제시나의, 에이.
대신 이해라고 안 써 있어, 사장님? 대신 이해.
제시니에. 자, 요거 8,000원 갑니다. 40번, 8,000원.
오, 금순이 뭐 바로 태어나시네. 오라버니.
자, 오라버니 누구 선물 줘요? 김정숙에게 선물? 오라버니 선물? 네. 오라버니 되셨습니다. 자, 요거는 아우캠피에. 자, 아우캠피에 5,000원 갑니다. 34번 갑니다. 아우캠피에, 자, 두 분 있어요. 아우캠피에 세 분, 네 분 있어요.
8,000원?
5,000원이요. 2도 5,000원이라고요. 자, 34번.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네 분.
사람님. 제신이에 없어요?
제신이에 없어요.
대신에 없을 거예요.
제신이 없어요.
차미애님.
자, 풀리빠라님 되셨고요. 자, 아우캠피에, 자, 차미애님, 네, 되셨고요.
풀리바람님도 34.
이거 34번이에요.
자, 아우캠피에, 자, 또 없어요?
예.
자, 39번. 자, 39번 아우캠피에. 자, 요거 5,000원 갑니다. 5,000원. 이 C 봐요, C.
한입.
기가 막힙니다, C가. 자, 하니카님, 그 다음에 또 한 분, 보민마님.
한입.
자, 네.
39번? 나 34라 썼는데.
39번.
네, 39번.
39로 바꿔줘요.
잘하세요, 좀.
아, 예. 보미맘님.
자, 보민마님 되셨습니다.
그만 싸우지.
자, 요거 뭐 딘터리. 자, 요렇게 생긴 모양. 딘터리. 요거 8,000원 갑니다. 와, 시방. 우리 미니파파님 엄청 좋아하는 시방인데. 아주 저 깜짝할 사이 다 빼가나. 미리 찜 안 봐주시네요. 뭐야? 미리 찜 안 봐주세요. 뭐야?
최종관님 먼저 드신 게 없는데.
아, 잠깐만요. 자, 28번 보민마님 얼른 써주세요. 사장님 요거 이름 좀 써주세요.
그 루브르 로스였어.
나야.
루브르 오세우스 못 외워요.
감사해요.
<laughs> 네.
써드릴게요. 그 문서가 어디?
자, 보민마님, 네, 요거 되셨고요. 자, 최정란님, 자, 요거 아우캠피아 최정란님 너무 찜이 안 되시니까 요거
제신이 얘기하신 거예요.
제신이에 없어요. 제신이에 없어요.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없어가지고. 자, 요거 아우캠피에
있어요?
있어요. 22번 없어요. 자, 요거 22번 5,000원 갑니다. 아우캠피에. 자, 아이고, 제신이에 때문에 난리 나시요, 사장님.
하니카님. 유유.
자, 환희카님, 예, 드릴게요. 되셨고요.
이게 뭐야?
자, 요거는 후커리입니다. 후커리. 자, 번호 16번 갑니다. 후커리 16번. 자, 5,000원 갑니다. 16번 5,000원. <clears throat> 나 간식을 줘놔가지고 간식 달라고.
아이고, 예쁘다. 아니, 만져달라는 거야? 얘 만지는 거 되게 좋아해.
만져달라고.
네네네. 오늘 저희가 1부, 2부 판매된 거 저희 은진에서 다 택배 나갈 거예요.
하니카님.
합배송으로 나가요. 자, 환희카님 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요거는 딘터리. 자, 딘터리 8,000원 갑니다. 딘터리 8,000원. 27번. 자, 딘터리 8,000원 갑니다. 자, 27번. 딘터리. 보미마님 22번.
22번 파니카님이 되셔가지고 보미마님이 아니요.
아, 22번 보미마님 저기 환희카님이 되셨어요. 보미마님 아니요. 자, 요거 27번 딘터리. 요거 요렇게 빨갛게 요렇게 점 있는 아이예요. 자, 요거 8,000원 무슨 5,000원이야.
5,000원. 8,000원.
8,000원. 삼두는 8,000원. 자, 요거 빼고.
보미마님.
루브로로세우스. 루브로로세우스. 자, 요거는 35번. 이 강아지 빼야 될 것 같아. 사장님.
가자, 이리 와.
자, 27번. 보민마님. 네, 되셨고요. 자, 요거 35번. 5,000원 갑니다. 요거 비싼 아이예요. 자, 방댕이TV 부산다온님 어서오세요. 네.
이거 금순 이모 선물요.
27로. 네, 27번 금순언니 선물.
방금수님
네. 자, 35번. 강아지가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자, 35번. 환희카님.
방금수님 선물이에요.
자, 35번 환희카님 되셨습니다. 자, 요거는 아우캠피에 3두. 요거는 8,000원 갈게요. 29번입니다. 강아지는 수로가 강아지죠.
쟤는 개.
자, 찐공주님 어서오세요. 오늘도 궁금해 근무 중 몰래 입장이요. <laughs> 큰일 났다. <laughs> 빠지셨다. <laughs> 자, 29번 부산다온님. 오, 부산다온님. 오, 찜 잘하시네. 자, 부산다온님. 네, 되셨습니다. 자, 딘터리. 자, 딘터리. 자, 8,000원 갑니다. 요거는 26번입니다. 자, 26번. 딘터리 26번. 찐공주님도 선물 하나 드려야겠다. 자, 26번. 자, 딘터리. 네. 보민마님.
보미맘님.
자, 보민마님 되셨고요.
추워져, 그래도.
네, 추워요. EX304. 자, EX304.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자, 요거는 남바가 있네요. 38번. 요거 8,000원 갑니다. 자, EX304.
루브로로세우스로 가르치셔요. 네, 부르셔요. 예, 알겠습니다.
루브로 로세우스.
루브로 로세우스.
로세우스. 루브로 로세우스 말고.
루브로로세우스. 뭐 이래 일단 저래 읽으면 되지. 그럼 루브로로세우스. 이게 더 외우기 쉬워요.
루브로 로세우스.
아니야, 루브로로세우스. 38번.
나가서 싸우고 오세요.
자, 이 딸하고 엄마하고 싸우게 돼. 자, 8,000원. 38번. 요거는 EX304. 자, EX304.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연스럽네요. 그죠? 루브로로세우스. 루브로 로세우스. 어렵잖아요. 자, 로로를 외우는 거예요. 로로. <laughs> 자, 할리. 자, 할리. 네, 32번. 5,000원 갑니다. 네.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80명 되면 알려주세요. 네. 뚜이님 8,000원 되셨고요. 자, 32번. 부산 다온님. 어우, 부산 다온님 찜 잘하신다. 이야. 오늘 1부에서 찜을 하시더니 2부에서 찜 잘하시네. 부산 다온님, 네, 되셨습니다.
고수가 되셨어.
사장님, 이건 뭐예요?
어, 도로시. 아, 이름표가 없구나.
도로시. 응. 자, 요거는 도로시. 자, 도로시. 요거 23번 8,000원 갑니다. 23번 8,000원. 자, 도로시 23번 8,000원. 은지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충전 안 되나? 큰일 났다, 이거.
엄마 핸드폰 고장났네.
뭐 안 돼요?
응, 충전이 안 돼. 나 다른 충전기 없어.
엄마만 안 돼. 나한테 충전 잘 되던데?
이거 잘못하면 날아가.
이거 쓰세요.
그 보조 배터리 놔줘. 지금
충전기 못 줘볼까?
됐어, 됐어. 자, 23번. 환희카님. 네. 자, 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요거는 카리스 몬타나. 자, 17.
프랑스 몬타나.
네, 카라스 몬타나. 네. 자, 아유. 카라스 몬타나. 시방 3개 들어있고요. 문양 좋고요. 사이즈는 2cm 되고요. 17번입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자, 17번 카라스 몬타나. 자, 좀 전에 아이 보여주세요.
누구?
좀 전에 아이가 뭐, 몇 번요? 콜 넘버 있더만.
몇 분?
응.
자, 요거요.
사장님 그때 저거 안 계셔?
여기가 될 것 같아.
자, 보민마님 되셨습니다.
여겨보시.
아니, 잠깐 있어봐. 자, 후커리. 자, 후커리. 요거 5,000원 갑니다. 번호는 37번입니다. 자, 이거 좀 돌려주세요. 37번 후커리 5,000원 가요. 37번입니다. 시방새 들어있다서 욕하시는 은근히. 아유, 평상시에 욕 못하니까 그냥 은근 씨망이 들어있어요.
멍충.
아, 욕 아니에요.
멍충하니까 그렇게 습관처럼 나오는 거야, 그게 다.
저 욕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분명히 씨방이라 그러지 씨 그거 아니잖아요.
얼마나 욕을 많이 했으면 발음이 그래.
부산다온님 되셨습니다.
발음 너무 좋아? 습관이야.
자, 요거는 레슬리. 자, 요렇게 생겼어요. 레슬리 5,000원 갑니다. 8번입니다. 자, 레슬리 5,000원. 자, 레슬리 5,000원. 8, 레슬리 5,000원. 8번. 시방을 시방이라 하는데 제가 무슨 욕을 했다고 하십니까? 저는 시방을 시방이라고 부른 죄밖에 없습니다. 자, 8번. 박나리님.
하우스에도 은지양 목소리랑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하우스에. 자, 김원기님, 미양이 보고 그러는가 봐. 김원기님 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거 도로시. 자, 3두에 8,000원 갑니다. 2번입니다. 자, 3번, 아, 2번 8,000원. 도로시 3두 8,000원 갑니다. 하우스에도 은지양 목소리 똑같은 사람 있어요.
했더니 블랙타님이 히히래.
은지가 왔다 갔다 해요. 그거 저기로 막 왔다 갔다. 자, 보민마님, 네, 되셨습니다. 자, 요거 테리칼라. 자, 테리칼라. 요거 8,000원 갈게요. 25, 아니, 5,000원 갑니다. 자, 25번. 테리칼라. 5,000원 가요.
하니카님,
자, 환희카님, 네, 되셨습니다. 자, 요거는 딘터리. 자, 딘터리 씨방 들어져 있고요. 자, 욕한 거 아니에요. 저는 씨방이라고 얘기했을 뿐입니다. 자, 3번 5,000원 갑니다. 자, 5,000원. 딘터리 5,000원. 자, 3번입니다. 딘터리 5,000원. 3번.
하니카님,
자, 123번. 자, 카라스 몬타나. 자, 카라스 몬타나. 123번. 자, 환희카님 되셨습니다.
부산 다온님.
자, 부산 다온님. 자, 카라스 몬타나 5,000원.
5,000원.
자, 되셨고요.
어떨 거예요?
요거 제신이에가 여기 하나 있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제신이에 하나 있었네. 아, 157번 고의 아니에요. 나 못 봤어요. 이거 제신이에 아닌 줄 알았어요. 제신이에. 자, 157번입니다. 오라버니 제신이에 시방.
오라버니.
오라버니, 오라버니 시방이 엄청 많이 들었어요.
왠지 정아 선물. 정아님 선물. <laughs> 시골 하마하우스님도 엄청 찾았던 거. 인기가 많은.
자, 오라버니 정아님 선물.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막 선물이 막 우리 방 오늘 방에 선물이 엄청나요, 엄청나요. 자, 테리칼라님. 근데 은지 엄마는 선물 한 개도 못 받았시.
나도.
자, 160번. 자, 5,000원 갑니다. 테리칼라. 자, 테리칼라. 자, 160번 5,000원. 자, 테리칼라 117번 8,000원 갑니다. 3도. 자, 8,000원. 나 제신이에.
아까부터 계속 찾으셨는데.
아이고야, 못 봤네. 자, 조요. <laughs> 160번 박나리님.
160번 박나리님.
자, 박나리님, 요쪽으로 문자 꼭 한번 주세요. 박나리님. 자, 박나리님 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거 117번 없어요? 117번 보민마님 나왔어요. 아, 네.
괜찮아요.
좀.
괜찮아요.
자, 보민마님. 아, 요즘에 애들이 그냥. 아유, 손가락이 그러면.
안 주면 우신대요.
자, 우신데요. 안 주면 울 거야 하는데, 제신이야.
없어서 울으셔야 돼요.
자, 레슬리. 레슬리. 자, 53번. 8,000원 갑니다. 없어요? 한 두 개 정도? 제신이야?
큰 거 있어, 큰 거.
큰 거 줘보세요. 큰 거라도 팔아보죠.
큰 거는 그거
아니, 가격을 맞추면 되지. 혹시 업무번호 카톡 안 되시나요? 제가 저번 주 화요일에 조그마한 커피 쿠폰 보내드렸는데 일금 처리가 안 돼 있더라고요. <laughs> 네. 한이카님, 오늘 저녁에 가서 보고 답 드릴게요. 네. 자, 53번.
동이맘님.
자, 보민마님, 네, 되셨습니다.
자, 딘터리. 자, 딘터리 8,000원 갑니다. 47번 8,000원. 딘터리 8,000원 갑니다. 딘터리 8,000원. 자,
아빠다. 모두들 듣는 안녕하세요?
모두들 듣는 안녕하세요. 뭐야? 소주 한잔 먹었구만 지금 또. 에코님 제신이에 하지 않았나? 제일 먼저 한 것 같은데.
아빠, 아롱이 데리러 갔어? 안 간 거 아니지?
에코 됐어요. 에코.